자, 이거는 쌤이 지금 여기다가 일단 풀어놓기는 했는데, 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, 얘가 이제 얘하고 얘를 지나가고, 일단 대입을 했어요. 이쪽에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감소한다. 그래서 미분해가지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이제 각각 만족을 하면 되겠지. 그래서 요렇게 부등식. 자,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 만족하는 C값의 범위만 이제 찾아주면 어, 예, 끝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영값의 최소값을 찾는 거니까 에프영은 이게 다 사라지죠. 그래서 이제 이 C의 범위를 찾아주면 최소값을 찾을 수 있다. 예, 이게 이제 포인트니까. 그래서 얘 정리하면, 요 위에 있는 거 요거 정리하면 이제 얘가 요렇게 나오게 되고, 그리고 이제 B값은 요런 식으로 정리가 돼요. 자, 그리고 어, A 값도 이제 이거 가지고 다시 연립을 좀 한번 해주면 이제 A 값은 요렇게 정리가 되겠지. 그러면 이제 A하고 B는 모두 다 C에 대해서 이제 정리가 됐으니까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C값의 범위로 어, C의 최소값, C의 최소값은 에프영 값이죠. 이 에프영 값의 최소값을 찾을 수 있다. 계산 한번 해봐.